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이렇게 루아님과 교환한 후기를 들고 왔고요. 제가 원래 이거를 한번 찍었었는데 이게 제가 다시 찍는 거고, 그래서 다시 제가 재배치를 했거든요, 물품을. 그래서 약간 조금 어색한 물품 재배치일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것도 다 뜯어봤다가 제가 다시 넣은 거라서 어색하게 보이는 거고, 원래 루아님 정말 예쁘게 해주셨는데 제가 너무 별로게 해가지고 다시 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들어가 있는 게 맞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들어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서 제대로 기억이 잘 안 나서, 일단은 먼저 루아님 쿠폰 너무 예쁘다. 두 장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태형에게 탕진잼, 지민에게 탕진잼, 너밖에 안 보여 정국아 도무송 두 장씩 덤으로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는 한컵판스 멤버 한컵판스 하나 왔고, 이건 덤인지 원래 들어있었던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 영수증 이렇게 택보 20 거래 감사해요 이렇게 써주셨고, 제가 예전 이름이 찌구리였는데 비앤으로 바꿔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여기다가 이렇게 정말 예쁜 글씨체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투찌굴 비앤님 이렇게 해주셨고, 안녕하세요 루아입니다. 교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구성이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지만 이쁘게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처 기재 안된 물품 전부 루아 출처입니다. 재판 시 반드시 출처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너무 예쁜 엽서에다가 이렇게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다음 이거 제가 진짜 루아님 영상 되게 팬이어서 많이 보는데 이 떡메를 제가 알아요. 근데 실물 영접을 하다니 정말 너무 감격스러워요. 이렇게 갖고 이거 루아님 출처 그 폴라로이드 한 세트 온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러면 푸시박스부터, 푸시박스 안에 제가 뭐가 들어있는지 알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하나하나 꺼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그 지민 오빠 슬로건, 반 슬로건이었나? 그냥 슬로건이었나? 어쨌든 이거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한 장당 한 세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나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엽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이거 또 실물 영접할 수 있다니. 루아님 영상을 진짜 많이 본 엽서거든요. 루아님 출처 2세트. 너무 예쁘다. 루아님 출처 3세트. 너무 예쁘다. 루아님 출처 5세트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 제가 루아님이랑 교환할 수 하게 됐다니 정말 아직까지 안 믿겨요. 이렇게 왔는데 이게 제가 영상에서 봤던 거랑 너무 예쁘다 진짜. 영상에서 본 것보다 진짜 100배는 예쁜 것 같아요. 몇 세트지? <laughs> 8세트 이렇게 왔습니다. 지민아 사랑해. 이렇게 정말 예쁘다. 이렇게 8세트 왔고, 이거 루아님 출처 판 스티커 이렇게 2세트 왔고요. 다음 이것도 루아님 출처 태형 오빠 2세트, 또 태형 오빠 빨간머리 태형 오빠 그리고 이거 2세트 왔습니다. 제가 구성 영상 볼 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놀랬거든요. 다음 이 8장 4장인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거 태형 오빠 3세트. 너무 예뻐 진짜. 정국 오빠 3세트, 지민 오빠 3세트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너무 예쁘다. 막내 라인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예뻐요. 다음 이거 어머, 도무송이고 이렇게 정국 오빠 3세트 그리고 태형 오빠 3세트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도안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왔고, 정말 교환해주신 루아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그 다음 이거 스티커팩인데요. 태형 오빠 스티커팩 10세트 왔고, 이렇게 10세트 왔고, 그 다음 이것도 태영 오빠 딱 이렇게 스티커팩 10세트 왔습니다. 다음 여기 안에까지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는데 이게 스티커팩을 아마 만들 수 있는 그 안에 속 내용물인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5세트씩 보내주셨어요. 이거를. 이렇게 보내주셨고, 이것도 5세트씩 이렇게 잘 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루아님 출처고, 다음 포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4세트 루아님 출처, 4세트, 4세트 이렇게 왔습니다. 예쁘다. 상자가 점점 비어가는 걸 보면서 흐뭇하네요. <laughs> 이거는 멤버별로 3세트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실물을 보게 될 줄이야. 제가 진짜 예전부터 루아님 정말 팬이었고 루아님께 구매하고 싶었던 것도 많았는데 돈이 없어서 구매를 못했었는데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 다음 이거는 멤버별로 이렇게 들어있는 거고 제가 이걸 알아요. 진짜 영상에서 많이 봤어요. 그 다음 이건 태영 오빠. 이것도 멤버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두 세트 왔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루아님. 눈물 광광. 거의 진짜 완전 팬심. 아, 정말 좋아. 정말 제가 존경하는 유튜버 중 한 분이신데 이거는 이번에 발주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제가 봤어요, 영상을, 발주한 영상을. 그래서 이렇게 세 세트씩 보내주셨어요. 정말 루아님 말투도 너무 예쁘시고 정말 그냥 정말 제가 존경합니다, 루아님. 세 세트씩. 진짜 교환할 때 말투가 너무 예쁘셔가지고 두 세트씩. 제 것도 잘 갔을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박스가 없어가지고 되게 큰 박스에 보내드렸는데 제발 잘 갔길 바랍니다. 멤버별로 한 세트씩. 이렇게 왔고요. 다음 이제 도둑님 출처 한 세트씩. 박스가 점점 비어가네요. 그 다음 이게 슈퍼스타였나? 뭐 그거였던 것 같은데 호석 오빠 4세트 온 것 같아요. 네, 호석 오빠 4세트. 그리고 이거 3세트 왔습니다. 이렇게 왔고 제가 안에 다시 채우고 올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다 정리를 했고요. 그럼 이상으로 비인이었습니다. 안녕. 루아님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